우리 가족 아리아리. 친구 누리가 집에 놀러 왔어요.
안녕, 아리.
나는 누리에게 집을 구경시켜줬어요.
와, 예쁘다.
누리야, 뭘 보고 있어?
이 사진을 보고 있었어. 이 사진은 어디에서 찍은 거야?
이건 마이애미에서 찍은 거야.
이분들은 너희 가족이야?
응, 우리 가족이야.
내 옆에 서 있는 분은 누구야?
그분은 우리 아버지야. 나에게 서핑을 가르쳐 주셨어. 정말 멋진 분이셔.
내 옆에 앉아 있는 분은 누구야?
그분은 우리 어머니야. 엄마는 음악을 좋아하셔. 그리고 아주 재미있으셔.
정말 즐거워 보인다. 좋았겠어.
응, 정말 재미있었어. 너는 가족이 어떻게 돼?
우리 가족? 그럼 우리 가족을 이야기해 볼까?